안녕하세요. 오늘은 그냥 흰 티에 청바지, 그리고 어제 너무 더워가지고 오늘은 가디건 반팔을 입고 가디건을 위에다가 걸쳐주려고 합니다. 이제 여름인가 봐요. 바지가 크다. 안녕.
제 재산도 잃어, 잃어버린 거라고 해가지고
어, 나, 나 손이 왜 이렇게 커? 손이 크다.
어, 피디님 손 크세요?
저 손 커요, 좀.
어, 진, 내가 작은 건가?
어, 나 어제 못 봤다. 영상.
손이 커.
우유빵 좀 빼주세요.
손 너무 거인 같다, 나.
응.
제가 작은, 아니야, 나는 보통이야.
그럼요. 작은 애들이 막 요만하더라고.
맞아, 맞아. 전 보통이에요.
요만한 손이 어딨어? 어, 너무 귀엽겠다.
에? 이거 어떻게 해요? 이렇게?
응. 하고 이렇게 막 이렇게 잡아야 돼. 이렇게 당겨. 한울 씨는 말라서 안 되는 거.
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손에 지방이 있어야 돼.
어떻게 한 번만 다시 보여줘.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렇게 쫙 당겨야 돼, 이렇게.
아, 소중해.
에이, 완전한 돼지 족발이 되자. 그거는 한 아기 돼지 족발이다.
<laughs>
어, 오늘도. 아, 아, 그, 그래야 돼. 아.
우왕. 흰 바지 입고 짬뽕 먹으러 왔어요.
어, 씨.
<laughs>
전 대신 이거 하나 시키고.
술 뭐 드실 거예요? 술 드세요? 술 드세요?
아,
음, 소주 잘랐나?
짠!
귀엽다.
포도 맛이에요?
자몽, 불량 자몽 음료.
아.
아니야, 자몽보단 약간 블루베리 맛?
음. 짜잔. 이제 여름이라서 반팔을 하나 시켜봤어요. 반팔 요거랑 효소. 제가 효소를 수술 전부터 엄청 잘 먹고 있었는데 효소 한 박스 또 샀습니다. 안녕. 오늘은 이렇게 입었습니다. 부츠에다가 팬츠 입고 이렇게 출근해 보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근데 마스크 때문에 아무도 몰랐어.
뭐예요? 귀여운, 귀여운 척 하면서 썼어요, 왜.
오늘은 안에 마뗑킴 반팔 크롭 티셔츠 입어줬고요. 밑에는 찐 청바지 입었습니다. 얘는 자켓 걸쳐줬습니다. 안녕.
와, 여기 대박인데?
맞아.
이게 진짜 십이 첩 반상이다.
진짜.
아, 이야, 이야, 이야.
맛있게 드십시오.
잘 먹겠습니다.
안 켜져요?
여기도 안 켜져.
브이로그인가?
어. 어.
브이로그. 아, 브이로그.
감사합니다. 이거 치즈 소스랑 매운 거 하나 하면 진짜 맛있어요.
이거는 뼈 있어요? 닭발?
이건
여기, 여기, 여기 뭐지? 다리에.
아, 아.
위에만 살이에요.
그렇지, 안에 그.
음.
시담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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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시담배. 작은 거? 콜라.
콜라, 콜라.
네. 이렇게 했으면 해서 하는 말이었다. 그게 상처가 됐으면 미안하다라는 정도만 할 수 있지. 그 사람의 근본은 바뀌지 않는다는 거야. 근데
뭐라고?
진짜 그래.
또 그렇지만은 않은데.
음.
맨날 이렇게 찍으니까 브이로그 편집할 때 밥만 먹는 사람 같아요. <laughs> 먹방 브이로그.
아니, 뭐 어때?
<laughs>
내일은 생일 브이로그.
와, 대박이다.
엄마.
집에 가서 열심히 조립해볼게요.
어디까지?
이게, 이게 다 뭐람?
그건 초예요. 네, 제 여분으로 구매한 거예요.
응? 우와.
그러니까
빨리, 빨리 종이가방 들고, 음, 이런 거 해요, 한번.
아, 아, 선생님.
썸네일 한번 뽑아요. 내가 찍어줄게.
아니, 아까부터 계속 핸드폰 들고 있는 거.
응. 찍어 보내주려고.
아싸.
근데 처음부터 못 찍었어요, 아쉽게.
아싸.
꺄! 오케이, 썸네일 나왔고.
오늘의 주인공.
멋있어.
축하한다.
우와!
사진 찍어줘, 사진 찍어줘.
우와!
이제 빨간색이다 나는.
로또 대게 해주세요. 로또 대게 해주세요.
로또 대게 해주세요.
아, 그거 말하면 어떡해.
됐어, 됐어, 됐어.
와! 와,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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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이, 이, 이쪽으로 와봐, 이쪽으로 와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이, 이, 야, 이 사진 한번 찍자, 우리. 오랜만에.
어? 나 혼자만 너무.
아, 예, 예.
오늘 생일이어서 이렇게 생일 선물을 회사 사람들이 많이 챙겨줬어요. 무슨 아로마 오일? 그런 거를 옆에 뿌리고 잘 수 있는 잠 잘 오게 하는 그런 거더라고요. 제가 요즘 잠을 잘 못 자서 회사분들이 잠 잘 오게 하는 그런 거를 챙겨준 것 같아요. 향초를 넣고 피우고 여기에 물을 넣고 오일을 한 몇 방울 떨어뜨려주고 자면은 되는 그런 숙면에 좋은 거라고 합니다. 잠 잘 오게 하는 영양제 같은 거. 이거는 오늘 먹어보고, 먹어, 먹으면서 자려고 한, 아닌데? 오늘 한번 먹어보고 좋으면은 후기 알려드리겠습니다. 작가님이 주신 선물. 제가 염색을 많이 해서 그 헤어 에센스 같은 그런 걸 선물해 주셨어요. 되게 센스 있죠? 펭수, 편지까지. 그리고 젤리. 그리고 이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앵커님이 주신 선물입니다. 이거는 텀블러인데 텀블러 이렇게 먹을 수 있는 텀블러입니다.
뭐 시원한 거 먹을 때 좋을 것 같아요. 음. 오늘 향수는 요거 뿌려줄 거예요. 딥티크 오트투알렛 베티베리오입니다. 이렇게 와이드 팬츠에다가 스퀘어 나시, 아니 스퀘어 티를 입었습니다. 이렇게 입고 오늘도 출근해 보겠습니다. 아무 맛이 안 나.
나 여기 앉을게. 예, 한결 왜 이렇게 혼자 앉아? 어, 이런 거 맛있어 보였는데? 맛없기 힘든 거 아니야? 고추참치 볶음밥이.
일부터 티 오까지.
아, 거꾸로구나.
오메.
내가 닭껍질도 시켰어. 닭껍질 좋아하는지 모르겠는데.
음, 우와, 신기하다.
이번에 생일 선물로 받은 파운데이션. 매트한데 색깔이 잘 맞았으면 좋겠다. 오. 이거는 인스탁스. 제가 저를 오랫동안 봐왔던 학교 선배님이 선물해 주셨습니다. 최고예요. 더툴랩 브러쉬도 같이 선물 받았어요. 랑 스펀지. 이거는 저한테 주는 선물이자 친구들이 살짝 돈을 보태서 사준 거예요. 음, 박스가 너무 이런 더스트 백에 이런 화이트 백. 너무 예쁜데? 음, 엄청 고급지다. 이렇게 매는 겁니다. 예쁘다. 진짜 예쁘다. 음.
Daydreaming got me thinking that this can all be true. Speculating and long time waiting to hear a word back from you. Conversations in my head got me conflicted with what you said. I tend to second guess myself, like too much. 'Cause I think that I've been falling ever since that day out in the park. And I don't know if this is love, but maybe this could be the start. Wondering if you feel the same. Wondering If my heart's okay, I don't know if this is love or just a phase.
Just delaying and replaying that look upon your face. Your laugh is contagious, never ages, always seems to make my day. Conversations in my head got me conflicted with what you said. I tend to second guess myself, like too much. 'Cause I think that I've been falling ever since that day out in the park. And I don't know if this is love, but maybe this could be the start. Wondering if you feel the same. Wondering if my heart's okay. I don't know if this is love or just a phase.
Oh, if I could have you, I would float and touch the moon.
Know that when I'm with you, there's nothing we can't do. 'Cause I think that I've been falling ever since that day out in the park. And I don't know if this is love, but maybe this could be the start. Wondering if you feel the same. Wondering if my heart's okay. I don't know if this is love.
I don't know if this is love.
I don't know if this is love.
But
Hey.